누군가 나의 신체 특정 부위, 겨드랑이나 옆구리, 발바닥 같은 곳을 살살살살 만지면 이상하게 웃음이 나고 몸을 주체하지 못합니다. 이렇게 누군가를 간지럽히는 행위를 간지럼이라고 하죠. 간혹 간지럼을 전혀 안 타는 사람도 있긴 하지만 간지럼을 타는 사람은 살짝만 스쳐도 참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상태가 되면 시늉만 해도 움찔움찔하게 되죠. 그런데 참 신기하게 내가 나를 간지럽히면 별다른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남이 나를 간지럽히면 참을 수 없는데 내가 나를 간지럽히면 아무렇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내가 간지럽혔을 때와 남이 간지럽혔을 때 분명한 차이를 보인 곳은 소뇌였다고 합니다. 소뇌는 근육과 관절의 움직임을 담당하고 움직임에 대한 감각 신호를 받아들이는 곳인데, 내가 간지럽히면 이미 어디를 간지럽힐 것인지 뇌가 알기 때문에 간지럼에 대한 감각 신호가 둔감해져 간지럼을 느끼지 않고, 남이 간지럽히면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간지럼에 대한 감각 신호가 예민해져 간지럼을 느끼게 된다고 합니다. 이와 함께 촉각을 처리하는 체성 감각 피질과 즐거움을 처리하는 전대상 피질이 활성화되는데, 이것 때문에 남이 간지럽히면 참을 수 없게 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간지럼을 느끼는 것일까요? 사람이 간지럼을 타는 이유에 대해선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았고 몇 가지 이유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누군가 나를 간지럽히면 움츠러들고 어떻게든 피하려고 합니다. 이것은 간지럼을 느끼는 부위에 신경이 많이 몰려있고 중요한 혈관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런 곳에 부상을 입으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간지럼을 느껴 방어적인 동작을 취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방어적인 동작을 취하는 것은 아이들이 생존에 필요한 방어 기술을 익히는데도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간지럼은 친하지 않은 사람이 하면 불쾌하지만 친한 사람이 하면 가벼운 장난 같은 느낌이 듭니다. 간지럼은 서로가 더 친해질 수 있는 하나의 수단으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사람은 간지럼을 느끼도록 진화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간지럼을 느끼면 방어적인 동작을 취하면서 얼굴은 웃고 있습니다. 왜 이런 모순이 나타나는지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웃지 않으면 친한 사이라도 간지럽히지 않을 테니 방어훈련을 하지 못하기 때문이 아닌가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간지럼을 이용해 고문을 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누군가를 간지럽히면 얼굴은 웃고 있기 때문에 즐거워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당하는 사람 입장에선 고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심한 간지럼은 오히려 친밀감이 떨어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뇌를 채워줄 은덩어리 지식들, 오늘의 은잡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